네, 안녕하십니까. 어, 많이 춥죠? 어, 며칠 전에 어, 제가 달력을 하나 새롭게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 책상 위에는 달력이 두 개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달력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도 달력 이렇게 두 개가 있죠. 이천이십사 년도 달력을 보면서는 어, 내가 지난 일 년 동안 어떻게 지내왔나 라는 것을 한번 좀 반성해 볼 수 있게끔 했고요. 그 다음에 새롭게 이렇게 장만한 뭐 아무것도 쓰여져 있지 않은 그 달력은 이제 향후에 어떻게 일 년을 지낼 것인가 라는 계획들로 이제 차곡차곡 채워지겠죠. 오늘 이 시간은 이제 과거 이십사 년도 달력이 아니라 이십오 년도 달력을 채우게 될 내용, 그 부분들을 이제 우리 선생님들에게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저가 가는 길이 곧 우리 선생님들하고 같이 가는 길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대략적으로 알고 저하고 같이 가는 것이 도움이 되지 않겠느냐. 그리고 저가, 어, 이 수업을 이끌어 나가는 저가 어떠한 방향으로 갈지를 알고 따라왔을 때 선생님들도, 어, 뭐 다음에 뭐 이런 과정이 있고 다음엔 또 이런 과정이 있으니까 나도 어떻게 해야지 라는 선생님들 나름의 계획이 수립될 수 있을 만큼 오늘 이 시간에서는 그와 같이 향후 일 년간, 뭐 일 년도 아닙니다. 음, 열 달이죠. 열 달, 열 달 조금, 열 달하고 한 이 주 정도의 시간이 있는데 그 시간 동안 어떻게 달릴 것인지에 대해서 우리 선생님들에게, 어, 간략하게 소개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어, 다시 한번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어, 저는, 어, 김남진 코르셋 특수교육을 운영하고 있는 김남진입니다. 지금서부터 이십육 년 대비 중등특수 합격 전략 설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시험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좀 볼게요. 어, 시험을 준비해 보신 선생님도 계시겠지만 이제 처음으로 준비하시는 선생님들은 얼마나 막막하겠습니까? 그렇죠? 뭐가 나올지 그리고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궁금해 하실 테니까, 어, 대략적인 개요를 한번 좀 살펴보고 넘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치시게 될 시험은 교육학 시험과 그 다음에 전공시험, 이렇게 일 차 시험은 두 가지로 구분할 수가 있을 거예요. 어, 교육학 이십 점이 진행이 되고 이십 점이 배점이 어, 되고요. 다음에 전공, 전공은 다시 전공 A, 전공 B 이와 같이 나눕니다. 전공 A와 B로 나누는 구분은 뭐 딱히 있는 건 아니에요. 그냥 편의상 A와 B 나눠서 시험을 볼 수, 어, 보고 있습니다. 전공 어, A에서는 열두 문제가 제시가 되고 전공 B에서는 열한 문제가 제시가 돼서, 어, 교육학 논술에서 이십 점, 전공에서 팔십 점 이렇게 해서 전체 백 점 만점으로 진행되는 것이 일 차 시험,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그 일 차 시험에서는 어, <clears throat> 교육과정, 교육과정과 관련된 문제들, 그 다음에 법과 관련된 문제들이 모두 포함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 시험에 합격을 하게 되면 이 차 시험이라는 것을 보게 돼 있습니다. 이 차 시험에 합격하기 위해서는요, 이 앞에서 살펴보신 바와 같이 교육학 이십 점이잖아요. 그쵸? 그 다음에 여기 팔십 점이 있죠. 근데 여기서 커트라인, 대략적으로 제가 생각하는 커트라인 칠십오 점 정도 생각하는데 칠십오 점 넘기면 되지. 와, 이거 빵점, 요거 팔십 점 받으면 나 합격이네? 아니에요. 그렇게 생각하실 일이 아닙니다. 우리 임용시험에는 과락이라는 게 있습니다. 각 과목당, 각 과목당, 여기서 과목이다라고 하는 것은 교육학, 전공 이렇게 각각 사십 퍼센트 미만의 점수를 받았을 경우에는 과락 처리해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육학 논술 이십 점 만점이잖아요. 여기서 사십 퍼센트니까 팔 점. 팔 점 미만을 받으면 과락이에요. 팔 점서부터는 괜찮은 거예요. 이게 팔십 점이잖아요. 팔십 점 만점 중에서 사십 퍼센트 미만이니까 삼십이 점 미만을 받아버렸다. 그럼 과락인 거예요. 과락, 과목당 과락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삼십이 점 이상은 받아야 돼요. 각각 어, 교육학은 팔 점 이상, 그 다음에 전공은 삼십이 점 이상은 받아야지만 되고, 그게 가장 최소고, 그 다음에 커트라인 넘겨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일 차에 합격하시면 지금 이 차 시험에 응시할 수가 있는 건데, 이 이 차 시험은 일괄적으로 제가 설명을 못 드려요. 왜냐 그러면 다른 이유가 있는 게 아니라요. 지역마다 여러분이 추후에 나는 이 지역에 시험 볼 거야, 이 지역에서 근무하고 싶어 라고 하면서 응시원서 내지 않습니까? 그 응시 지역에 따라서 이 차 시험은 다소 차이를 보입니다. 그래서 해당 지역의 공고를 참고하시어 준비하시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이 차 시험에 대한 특별한 설명은 생략하도록 하겠고, 그러면 시험에는 도대체 어떤 문제가 나옵니까? 라고 했을 때 한국교육과정평가원에서 이야기하는 원칙이라는 건 있습니다. 한번 보시면 어, 중등학교 교사에게 필요한 전문 지식과 자질을 종합적으로 평가한다. 그 다음에 학교 교육 현장에서 피-, 어, 필요한 지식이라든지 기능, 소양 이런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평가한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이렇죠. 특수교육학 전부, 교육학 전부, 학교에서 배운 거 얼마나 열심히 했는가 나 한번 볼 거야 라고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출제 경향 살펴볼 건데, 지금 이십오 년도, 이천이십사 년도, 그러니까 이십, 이십사 년도 원래 치러진 시험에 대해서는 결과가 아직 정리가 안, 발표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이십사 년도까지 발표된 자료를 갖고 어느 정도면 발, 어, 내가 합격할 수 있을까라는 부분 한번 좀 볼 수 있도록 할게요.
보시면 당연히 커트라인이다라는 부분은 모집 인원이 얼마고 그 다음에 응시생이 얼마냐라는 부분들에 따라서 점수의 변화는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좀 감안하셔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꾸로 좀 올라갈게요. 이십이 년도 최고점만 보고 넘어갑니다. 최고점만. 이십이 년도에 보면 커트라인 중에서 가장 높은 점수가 칠십육 점, 그 다음에 이십삼 년도 가면은 칠십 점, 그 다음에 이십사 년도 가면 육십오 점, 이와 같이 커트라인이 보게 되면 칠십육, 칠십, 그 다음에 육십오 이와 같이 됩니다. 대략적으로 보게 되면 이 부분이 한 칠십오 점 정도가 되죠. 칠십 점 정도가 돼요. 칠십 점 정도, 평균이 한 칠십 점 정도면 아, 커트라인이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근데 고려하셔야 될 게 있어요. 고려하셔야 될 부분이 뭐냐 그러면 시험 문제가 점차 쉬워지고 있다라는 부분을 생각을 하시고, 그 다음에 모집 인원이 다소 줄어들고 있다라는 것을 생각을 하게 되면 커트라인은 어떻게 될까요? 상대적으로 조금씩 올라가겠죠. 그러다 보니 이 세 점수만 놓고 봤을 때는, 때는 대략 한 칠십 점이나 제가 생각하는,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커트라인은 어느 정도가 돼야지만 어, 조금은 안정적으로 이 차 시험에, 이 차 시험을 준비할 수 있다라고 보냐 그러면 칠십오 점 정도, 칠십오 점 정도가 되게 되면 어느 지역을 응시하나 큰, 어, 차이 없이, 어, 안정적으로 이 차 준비를 할 수 있지 않겠느냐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다음으로 살펴볼 내용은 그러면 이십오 년도 출제는 어떻게 됐었는가, 우선 영역별로 좀 볼게요. 영역별로 설명드리기 위해서 제가 전공 A와 전공 B에 따라서 어떠한 영역에서 어느 정도의 배점으로 문제가 출제되었는지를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표가 나온 게 이거죠. 이와 같이 표가 나왔는데 가장 많이 출제된 거 지금 녹색으로 된 건데 행동지원이죠. 행동지원이 가장 많이 출제가 됐고, 다음에 시각장애도 많이 출제가 됐어요. 시각장애, 학습장애도 팔 점이고 이와 같이 돼 있는데 수치로 직접 보여드릴게요. 수치로 직접 보게 되면 교육과정하고 법에서 팔 점, 팔 점, 전체적으로 팔십 점 만점을 놓고 봤을 적에는 한 십 퍼센트. 다음에 우리가 전공으로 들어가게 되면 몇 점이 배점이 있었냐 그러면 칠십이 점의 배점이 있었습니다. 칠십이 점의 배점이 있었고, 이게 대략적으로, 어, 백 점, 팔십 점 만점 중에서는 구십 퍼센트를 차지를 해요. 구십 퍼센트. 이와 같이 두 가지죠. 특수교육법과 교육과정, 그 다음에 전공, 이렇게 봤을 때 절대적으로 당연히 전공에서 칠십이 점, 즉 구십 퍼센트가 이쪽에서 출제가 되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특이사항 한번 보면 배점에 있어서의 특징, 어떠한 특징들이 나타났었는가 제가 분석을 해보면 상향세가 있습니다. 기존에 없었던 두드러진 특징이 있다. 그게 뭐냐? 특수교육 평가가 칠 점이나 배점이 됐다는 겁니다. 칠 점이나 배점이 됐다. 왜 이와 같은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제가 수업 시간을 통해서 우리 선생님들에게 설명을 드릴 거고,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출제 경향으로 우리가 특수교육 평가가 칠 점이 배점이 됐다라는 것은 살펴볼 수가 있고요. 다음에 오, 한 문항당, 한 문항당 사 점입니다. 우리 중등 같은 경우는 그러면 전공 A, 전공 B 이와 같이 양쪽에서 나왔다라고 하면 팔 점 정도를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뭐 팔 점을 전부 채우지 못하더라도 오, 육 점 이상은 돼야 되는데 그 점수 이하로 배점이 된 게 뭐냐 그러면 지체장애예요. 지체장애 삼 점, 자폐성장애 사 점, 특수교육공학 사 점 이와 같이 해서 평상시보다, 어, 평년도보다, 평년보다 조금은 다소 배점이 낮아져 있는 장애 영역들이 이와 같이 세 가지가 있었고요. 아예 출제가 되지 않은 영역도 보입니다. 그게 정서행동장애 이와 같이 있습니다. 아예 영 점이죠. 영 점. 이와 같은 부분들 우리가 한번 눈여겨 좀 볼 필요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다음에 문제 유형을 보면 우리가 한번 더 생각해 볼 수 있는 뭔가가 떠오릅니다. 한번 볼까요? 새로운 문제가 총 오 점이 나옵니다. 나머지 부분은 나머지 부분은 전부 중복돼서 출제가 됐습니다. 아주 중요한 포인트. 제가 얼마나 중요했으면 여기다가 별 표시까지 했겠습니까, 선생님들? 자, 오 점입니다. 팔십 점 만점 중에 교육학 논술 빼고 팔십 점 만점 중에 오 점을 뺀 칠십오 점. 칠십오 점. 어, 어디서 많이 들어봤던 점수 안 같습니까? 칠십오 점? 그래요. 백 점 만점 중에 칠십오 점이면 안정적으로 이 차 준비할 수 있는 커트라인 점수다라고 조금 전에 제가 이야기 드렸던 그 점수예요. 새로운 문항이 오 점밖에 없어요. 이 오 점 어떤 데서 나왔나 한번 좀 봅니다. 전공 A에서 봤더니 학습장에서 나옵니다. 경음화, 어, 음운 변동과 관련해서 경음화도 나왔고, 이거 경음화냐, 뭐 히읗 탈락이냐, 축약이냐, 구개음화냐, 이거 구분할 수 있도록 하는 문제, 학습장애 영역이었죠. 다음에 글쓰기 전략과 관련해서 피오더블유, 더블유더블유더블유, 더블유 투 전략, 더블유 투 에이치 투 전략이 언급이 됐습니다. 학습장에서 글쓰기 전략입니다. 다음으로 전공 B로 넘어가게 되면 의사소통 중심법이다 라는 내용이 출제가 됩니다. 의사소통 장애 영역이었고요. 다음으로 어, 십 번 문제에서 전공 B의 십 번 문제를 보면 여기도, 어, 같이 공부는 했었습니다만 직접적으로 처음으로 출제된 거죠. 학습 안내지와 관련해서 학습장애에서 내용교과 공부하는 전략으로서 언급됐던 것. 다음으로 십일 번을 보게 되면 양의효과, 청각장애죠. 청각장애에서의 양의 효과가 처음으로 등장을 합니다. 처음 봤던 내용은 아니지만 어쨌든 시험 문제로 처음 등장을 했습니다. 이게 총 오 점입니다. 학습장애가 삼 점입니다. 학습장애 삼 점, 새로운 문제들 중에서 학습장애 삼 점, 그 다음에 청각장애 일 점, 의사소통장애 일 점, 이와 같이 해서 새로운 문항들이 어, 등장을 했죠. 거듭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하는 건 이 오 점을 준비하자는 게 아닙니다. 이 오 점을 준비하자는 게 아니라 칠십오 점, 나머지 칠십오 점을 준비하자는 거죠. 나머지 칠십오 점을 준비하면 충분하다라는 부분을 우리 선생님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문제 난이도 전체를 봤을 때, 문제 난이도 전체를 봤을 때 어, 상중하, 오 점, 상중하로 나누고 이것을 오 점 리커트 척도로 구분을 해본다 그러면 이천이십오 년도 문제는 한 이의 이 레벨 정도가 되는 것이다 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지금 원래 나왔던 문제를 봤는데 그러면 칠십오 점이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어, 커트라인 한 칠십오 점 준비하고 우리 가자. 어, 수석 좋습니다. 수석하면 좋죠. 차석? 그래요. 차석하면 좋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많은 선생님들이 기대하는 건 뭐냐 그러면 합격만이라도 하자 아닙니까? 그쵸? 내 수석하자. 그래, 욕심은 수석하자, 차석하자. 그러나 많은 선생님들은 합격만이라도 했으면 이게 바람일 겁니다. 가능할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논술 봅니다. 교육학 논술 평균적으로 십오 점이다 라고 합니다. 가능합니다. 가능합니다. 어, 논술 같은 경우는 부분 점수가 있죠. 그 외에는 전공은 부분 점수가 없습니다. O냐 X냐입니다. 맞으면 해당하는 점수 주는 거고 부분 점수라는 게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논술 같은 경우는 부분 점수가 있고, 어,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지식 총동원하고 그러면 십오 점 맞을 수가 있습니다. 최소한 그냥 주는 점수가 오 점 아닙니까? 십오 점, 평균적으로 십오 점 이야기하죠. 전, 이십 점 만점 중에. 그 다음에 전공 한번 봅니다. 아까 만점이 팔십 점이다 라고 했습니다. 새로운 문제 몇 점? 오 점이었습니다. 그러면 그 칠십오 점, 나머지 칠십오 점, 칠십오 점 다 맞았다. 기출했던 거, 변형했던 것들 난 다 맞았다. 두 개 합치면 얼마입니까? 구십 점이에요. 구십 점. 이렇게만 해도 구십 점이 나오는 거예요. 아하, 근데 칠십오 점이니까 얼마를 더 여기서 몇 점만 맞으면 되는 거예요? 오십오 점만, 몇 점? 육십 점만 맞으면 되네. 전공에서 육십 점만 맞아도 되는 겁니다. 전공에서 육십 점. 전공에서 육십 점. 높다고요? 아니요. 팔십 점 중에 육십 점 받는 겁니다, 선생님들. 팔십 점 중에 육십 점. 불가능하겠습니까? 아니요. 지금 요 육십 점이 뭔지 아세요? 예전에 나왔던 칠십오 점 중에서 십오 점 깎은 거예요. 이 부분을 여러분들은 해내셔야 됩니다. 그리고 해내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답을 잠깐 쉬었다가 조금 있다가 시험 전략을 통해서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